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아이, 자, 오늘 삼월 삼십일, 자, 여덟 시 삼십 분에 있는 필라델피아와 자, 댈러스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덟 시 삼십 분에 있고 웰스파고 센터에서 경기를 치르는 필라 홈에서 댈러스와 자, 그럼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 보자 보자. 자, 필라델피아와 댈러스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덟 시 삼십 분에 웰스파고 센터에서 필라 홈에서 자, 댈러스가 원정으로 넘어가서 경기를 치르죠. 현재 필라델피아는 동부 사십구 승 이십육 패로 현재 육 할대를 기록하면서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필라델피아고, 자, 댈러스 같은 경우는 삼십칠 승 삼십구 패로 현재 사 위대를 기록하면서 서부의 삼 위를 지금 기록 중에 있는 댈러스죠. 자, 각 팀 다섯 경기 성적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두 팀 다 공통점이죠. 다섯 경기 중에 일 승 사 패로 지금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필라는 오백사십구 득점과 오백육십일 실점으로 현재 삼 연패 중에 있고, 홈에서는 한 경기 중에 일 패 백오 득점과 백구 실점으로 현재 일 패 중에 있습니다. 원정은 네 경기 중에 일 승 삼 패를 현재 기록 중인 필라델피아의 모습이고, 자, 댈러스는 오백십삼 득점과 오백칠십 실점으로 현재 마지막 경기는 일 승을 가져오면서 연패 반등에 성공한 댈러스의 모습이고, 자, 필라델피아는 연패 중인 모습이죠. 그러니까 분위기가 확실히 다른 겁니다. 연패에서 연승을 끌고 가는 부분이라 홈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이 패, 원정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일 승 이 패를 자, 거저오면서 현재 일 승 사 패를 기록 중인 댈러스죠. 자, 다섯 경기 두 팀 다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시카고 불스는 지고 시카고 불스는 하면 이겼지만 내래 자, 골스, 피닉스, 덴버한테 지면서 현재 삼 연패 기록 중에 있고, 댈러스는 멤피, 골드스테이크, 샬럿한테 back-to-back으로 다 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인디애나한테는 이기면서 현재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에 있지만 반등에 성공한 댈러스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에는 필라가 이겼고 이십일 년 팔월 십일에도 필라가 이겼습니다. 하지만 이십이 년 이월 오일에는 댈러스가 이겼고 그 다음에는 필라가 이기고 마지막 맞대결에서는 댈러스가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일단 필라델피아가 삼 승 이 패로 일단은 접전의 양상을 흘러가지만 아직까지는 다섯 경기 맞대결에서는 필라가 일 승이 더 많은 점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뭐 데이터랑 순위 맞대결 한번 훑어보신 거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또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필라델피아와 댈러스로 자, 분위기를 한번 훑어보시고 자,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분위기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덴버 상대로 백십일 대 백십육 패배를 기록했고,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삼월 이십육일 원정에서는 피닉스 상대로 백오 대 백이십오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삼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사십구 승 이십육 패의 성적이고, 덴버 상대로는 조엘 엠비드, 제임슨 하든 결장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니콜라 요키치를 막아내 못했던 탓에 눈물을 삼켰던 필라의 내용이고, 타이리스 맥시가 이십구 득점으로 분전해도 불구하고 석점 라인의 수비가 문제가 되었고, 추격의 과정에서도 고비 때마다 무리한 플레이가 나오면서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죠. 또한 공격 리바운드를 허용이 많으면서 세컨 유닛 경쟁력은 나쁘지 않았지만 베스트 파이브의 경쟁력이 떨어졌던 필라델피아의 패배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댈러스로 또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삼월 이십팔일 원정에서 인디안 상대로 백이십칠 대 백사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삼월 이십칠일 원정에서는 리턴 매치로 만난 샬럿 상대로 백사 대 백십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삼십칠 승 삼십구 패의 성적이고, 인디애나 상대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마이너스 열 개 마진으로 밀렸지만 돈치치가 이십오 득점 육 어시스트와 어빙 십육 득점 육 어시스트 공존이 대한 문제를 이전 경기들보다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경기였죠. 자, 빅 맨 자원이 되는 자멜 맥기, 그리, 크리스탄 우드, 드와이트 포웰이 골밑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줬던 상황이고, 또한 제이든 하드니, 제이든 하디가 효율적으로 높은 야투로 성공 속에 네 개의 석점수를 고비 때마다 터뜨렸던 승리의 내용이죠. 안전하게 뭐 이겼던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개 한 개씩 터뜨리면서 이날에 하디도 석점력 높은 야투로 좀 엄청나게 고비 때만 하나씩 터뜨렸던 승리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필라델피아와 댈러스의 뭐 각 팀의 분위기를 한번 훑어보셨고, 뭐 결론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필라델피아는 조엘 엠비드, 그다음에 제임스 하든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실전 배팅에서는 오버 가능성을 일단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그래도 저는 필라델피아가 아직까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나온다는 말은 없으니까 초안 영상에서는 필라승과 오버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이? 보자 보자. 자, 삼월 삼십일 자, 미국 농구 필라델피아와 댈러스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 영상으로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 아이.